누가 제일 많은 구역을 차지하고 있을까요? 아무리 봐도, 대충 봐도, 흘낏 봐도, 요리조리 봐도 안 보여요. 지난 우리 경제를 책임졌던 굴뚝주들, 이 굴뚝주들이 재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미 십일월부터 슬금슬금 기미를 보이더니 십이월 초에 펑 하고 터뜨리고 지금은 살짝 조정 그리고 눌림을 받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내가 정말 투자하고 싶고 눈여겨보던 종목이 있다 하더라도 바로 들어가시기보단 조금 기다리고 이 주가가 다시 되돌림을 보일 때, 거래량이 실리고 되돌림을 보일 때 접근하시는 걸 더욱더 추천드립니다. 왜냐? 언제까지 눌릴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여기서 조금 비싼 가격에 사더라도 돌릴 때 들어가는 게 저는 더 마음이 편하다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굴뚝주가 왜 잘 나가다가 눌림을 받고 있냐 봤더니 저는 아래와 같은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데 왜 얘기해? 라고 <laughs> 물으신다면 지금은 눌림 받고 있지만 저는 다시금 관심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백신에 대한 기대는 아직까지 소멸되지 않았어요. 우린 아직 맞지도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 다시 어, 누가 어, 공급을 확실하게 해가지고 우리가 막, 맞는데? 라는 이런 얘기들이 들리면 야, 그럼 우리 다시 경기 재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 심리가 돌고 이 기대 심리는 네, 고스란히 이런 굴뚝주에게 들어가게 되는 거겠죠. 자, 굴뚝주에는 크게 조선, 철강, 건설, 화학 이렇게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오늘은 건설에 대해서 조금 다루고 싶어요. 네, 왜냐면 건설은 약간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바로 특례시입니다. 고양, 창원, 용인, 수원 이렇게 네 개의 도시를 특례시로 해, 승격시켜준다라는 그런 법안이 통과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돼버리면 시 자체에서 고층 건물을 세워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스스로 네, 허가를 할 수 있습니다. 특례시가 됐는데 약간 각 시마다 랜드마크를 만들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겠죠. 고층 건물도 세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랜드마크 단지를 좀 설정을 할 수 있는 건설사들이 좀 돈을 벌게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대선 이슈 때문입니다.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식도 관심을 받고 있지만 그만큼 관심을 보이는 게 부동산이에요. 어, 주택 공급 문제, 용적률을 높여라, 그리고 공급 더해라, 어, 그리고 미분양 아파트는 점점 줄어든다, 이런 얘기가 돌 만큼 부동산은 지금 핫합니다. 그래서 아마 경선 후보자들 그리고 대선 후보자들 역시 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두 에스오씨 그리고 주택 공급 이, 이거를 다 걸고 들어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럼 건설사들이 좀 돈을 많이 벌겠네? 분양을 좀 많이 하게 되겠네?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이 이슈가 있기 때문에 건설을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것도 있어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설사들은 음, 이겁니다. <laughs> 어, 바로 앞장에 넣어놔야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현대건설, 그리고 지에스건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현대건설이랑 지에스건설은 들어보셨을 텐데 에이치디씨 산업개발, 네, 이거 은근 알짜 기업이에요. 돈 많이 벌거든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많아요. 뭐 대림건설, 그리고 뭐 호반, 서희, 한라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세 가지가 제일 나아 보였어요. 그 이유는요. 짜잔! 이걸 보세요. 이게 약 오 년 뒤에 발표할 어, 광명시의 미니 신도시라고 하는데요. 네, 누가 제일 많은 구역을 차지하고 있을까요? 그렇죠. 딱 보면 아셔요. 아무리 봐도, 대충 봐도, 획기 봐도, 요리조리 봐도 현대건설하고 지금 지에스밖에 안 보여요. 자, 이 말은 즉슨, 아, 얘네가 이걸 구역을 맡게 된다면 이걸 다 뚝딱뚝딱 짓고 이걸 분양을 시킨다면 얘네가 그, 네, 분양비를 통해서 돈을 얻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집은 선호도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브랜드 선호도 조사를 봤더니 뭐 믿을만 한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 등이 현대 힐스테이트, 그리고 이 등이 지에스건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십이월 분양 예정 아파트를 보더라 하더라도 현대가, 어, 꽤 많은 분양 네, 입주를 갖고 있죠. 제가 생각하기에도 현대 힐스테이트는 잘 지었어요. 정말 고, 약간 고급화된 이미지 브랜드를 잘 세워가지고 어, 사람들의 선호도를 높인 것 같고요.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자재로 유명하죠. 친환경 자재로도 유명하고, 이건 약간 저만의 편협한 시선에다가 좀 티엠아이인데 저희 본가가 얼마 전에 지에스 자이로 이사를 했거든요. 너무 좋아요. 너무 따뜻해. 한겨울 같지가 않아요. 보일러 틀어놓은 줄 알았어요. 틀어놓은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어, 금수저 아닙니다. 예, 저 무슨 반지하부터 산전, 수전 다 겪어가지고 올라왔고요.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너무 그지 같은 곳에 있다가 좋은 데로 가가지고 <laughs> 어, 좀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어, 너무 따뜻했고 내구성도 좋고 구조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에스가 잘 집을 뚝딱뚝딱 만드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죠. 음. 그리고 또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뭐랬습니까? 내가 이 업종에 투자를 하고 싶으면 그 업종에서 일 등 아니면 이 등인 기업을 사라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라는 기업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은 사실 뭐 완벽한 주택 사업이라기보다는 에스오씨 쪽에 좀 가까워요. 뭐 해안도로라던가 고속국도라던가, 그리고 어, 민간에서 이걸 주택 재개발해주세요, 재건축해주세요 이런 수주를 조금 많이 따오는 편이에요. 제가 계약 잔금만 한번 봤거든요. 근데 꽤 많이 <laughs> 남았어요. 계약 잔금이 거의 제가 받기로는 이십 조 정도가 남았거든요. 엄청나죠. 그리고 이게 주가도 낮아요. 지금 시-, 영업이익이 많이 준 편이긴 하거든요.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준 편이긴 해도 거의 육천억 선인데 주가도 낮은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 남은 수주 잔금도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아마 자기가 계약 잔금을 받으면서 영업이익은 점차 더 개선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아이파크 단지도 여기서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은 현대건설입니다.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또 종속기업들이 있죠. 현대스틸산업이라든지 그리고 현대엔지니어링을 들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힐스테이트. 의외로 매출에서 이게 신기했어요. 플랜트, 해양 플랜트, 조선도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 플랜트 쪽도 좀 눈여겨볼 만하고요. 그리고 이 점도 조금 사업 보고서 눈에 띄더라고요. 엘엔지 터미널이 있어요. 버스 터미널 말고 엘엔지를 모아둔 터미널이 있는데 어, 여기까지 미래 산업까지 연결을 시켜서 조금 사업을 살짝 연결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은 집뿐만 아니라 해양 플랜트 조선 쪽 앞으로 조금 더 수익이 개선될 수 있는 그런 쪽도 모색하고 있는 것 같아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자이 지에스입니다. 네, 이 지에스건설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 자이는 두말할 것도 없지만 사실 여기가 조금 매력적이었어요. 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친환경 사업을 채택했다는 건데요. 사실 지에스건설은 네, 친환경 자재를 써서 이에스지에 좋은 평가를 받은 기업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지난해 유월, 시월 해외에 나가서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나라는 아니고 인도, 뭐 우크라이나 이런, 그건 뭐 땅덩어리 넓은 거 아닙니까? 이런 데 가서 태양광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차 전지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와, 이거는 조금 새로운 사업이거든요. 정부의 허가를 받을 수 있고 이제 막 시작한 사업이기 때문에 조금 따끈따끈해요. 그리고 앞으로 저는 이 사업도 메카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 이차 전지는 진짜 계속 계속 나올 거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전기차가 정말 빨리 달리면 달릴수록 배터리가 빨리 달린대요. 빨리 닳는데요. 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거야? 그것도 버리, 그것도 버려서 다 쓰레기로 버리면 이게 무슨 친환경입니까? 그래서 이걸 다시 음, 이 안에서 다시 뭐 구리나 니켈 이런 거를 좀 빼낼 수 있는 그런 재활용 사업을 지에스건설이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아, 약간, 어, 신재생 쪽, 그리고 또 음, 미래 업종과 관련지어서 발전 능력이 남아있겠구나 라고 싶어가지고요. 지에스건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태양광이 엄청난 적자 사업이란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부채도 세 기업 중에서 돈은 제일 많이 벌지만 부채도 제일 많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알아본 사실인데 얼마 전에 하청업자들한테 약간 갑질을 했더라고요. 아, 그래서 약간 좀 이런 인성 문제. 어, 아니 환경만 좋아하면 뭐하냐고, 사람도 좋아해달라고. 이런 인성 문제를 조금 더 유심하게, 유심히 생각을 하신다면 음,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못해서 갑질 논란으로 터지면 답도 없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하게 좀 개선을 해주고 사과를 조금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픽인 세 가지 건설사를 얘기해 보았고요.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조정의 마무리를 잘 잡아내신다면 혹은 마무리 후 돌림을 잘 캐치하신다면 어, 네, 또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그쵸. 네, 아까 지에스건설을 하다가 떠올랐어요. 그래요. 폐배터리로 갑시다. 이거 진짜 새롭게 시작한 따끈따끈한 사업이거든요. 완전 새로운 업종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오, 약간 음, 경쟁력 있는 업종 같아가지고 한번 이것도 연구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 그때까지 구독, 좋아요 빵빵 눌러주세요. 또 속을 까먹었어. 영애리치의 영은입니다. 그럼 안녕!